감자는 완전 식품에 가깝습니다. 미국 예일대 그리핀 예방연구센터는 식품이 가지고 있는 다양한 건강가치를 백 점을 기준으로 평가해 그 결과를 발표했는데 오만 개 식품 중 닭가슴살은 삼십구 점, 현미는 팔십이 점, 연어 팔십칠 점, 콩은 백 점입니다. 감자는 구십삼 점을 획득했습니다. 필수 아미노산과 비타민B군 복합체, 칼슘, 칼륨, 철분, 마그네슘 등을 함유하기 때문입니다. 감자는 탄수화물 대비 단백질 함량이 높습니다. 그것은 체내 흡수 속도가 빠르며 최고급 단백질입니다. 게다가 비타민, 칼슘 등의 영양소도 많습니다. 감자는 필수 아미노산을 모두 가지고 있습니다. 감자는 보관에 주의해야 하는 식품입니다. 싹이 난 감자는 식물 독인 솔라닌을 함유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으므로 주의하여야 합니다. 감자는 비타민씨가 많습니다. 감자 백 그램에 들어있는 비타민씨는 약 이십 밀리그램으로 사과의 삼 배 이상 많아요. 감자 두 개만 먹으면 하루 비타민씨 권장량이 충족됩니다. 채소 속 비타민은 조리 시 열에 의해 파괴됩니다. 그런데 감자는 녹말입자가 막을 형성해 비타민씨 손실을 막아준다고 합니다.